너희들은 모기만 생산하잖아. 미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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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부분 빼고는 전부 풀밭. 낫이 아니라 손이 더 빠른. 땅도 물렁물렁 흙이 많이 파이는데 괜찮을까? 오, 이야, 그래도 낫보다는 훨씬 빠르네. 너무 쉬운 애들은 손으로 쥐어 뜯고, 빳빳한 애들은 낫으로 베고, 안 되면 뿌리도 캐고. 아우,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와, 아 이거 언제 다 해. 10분 사이에 쥐어 뜯은 풀 이 정도. 안 뜯기는 것은 나중에 낫 끝으로 파면 됩니다. 차가 주차하고 있는 이 공간만 지금 풀이 안 났어요. 보시면 짜자잔, 없죠. 이나마 도와줘서 다행. 20분 조금 넘게 했는데 어느 정도 손으로 쥐어 뜯었을까? 아우, 어때요? 많죠? 저희 주차장에 차가 4대 고정적으로 들어와 있는데 풀이 쥐어 뜯는 풀 말고 이게 제일 문제예요. 이건 뽑히지도 않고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억세고, 그래서 잘 안 쓰는 낫으로 이렇게 뿌리를 두들겨 팹니다. 없애버리죠. 그렇게 되면 이쪽처럼 나중에 다 없어져요. 여기는 다 없애버렸답니다. 얘들도 살자고 이렇게 한 거긴 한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니? 식량으로 쓸 수 있는 걸 주든지. 너희들은 모기만 생산하잖아. 미워. 미워. 미워.
어떡하지? 이 손톱 어떡하죠? 다 한 건 아니지만 얘들이 나타났어요. 그래서 일단 배도 고프고 후진이도 경고음이 들리지 않을 만큼 뽑았답니다. 괜찮죠? 아유, 제 스스로 많이 대견해 하고 있어요. 요 녀석들은 오후에 할 겁니다. 얘들은 어쩔 수 없이 낫으로 해야 됩니다.